우선 크게 보면 리플의 장점은 처리 속도와 효율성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이 좋다는 점이 장점으로 들 수 있고, 단점은 중앙화와 과도한 거래 물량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죠. 우선 리플의 장점은 스위프트 시스템에 비해서는 압도적인 우월성이 있어요. 송금 시간도 보통 삼 초에서 오 초 사이면 가능하고 수수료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미 천억 개가 생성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코인은 발행되지 않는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약점이자 장점이에요. 미국의 최대 벤처 투자사들로부터 어, 투자를 유치했다는 점도 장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거래는 국권간 결제 금액이 앞으로는 굉장히 커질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만 해도 백오십조 달러 규모였는데 앞으로 오 년 후에는 이게 그 두 배 정도 되는 이백구십 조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앞으로 송금 시장이 커지는 것만큼 리플의 수요도 같이 커질 겁니다. 국권간 거래에서도 처리 시간도 적지만은 특히 송금 수수료가 저렴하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스위프트 시스템, 즉 은행 간 송금에서는 보통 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되는데 소액일 경우에는 이게 이십 퍼센트까지도 듭니다. 그러니까 큰 돈을 보낼 적에는 오히려 수수료 퍼센트는 적지만 작은 돈, 뭐 할머니 생일에 할머니한테 백 불 용돈을 보내겠다 그러면 수수료로 이십 달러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소액 무역 같은 경우에는 은행 간 거래를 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동대문 시장에서 중국 상인들하고 거래할 적에는 스테이블 코인을 씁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는 거의 송금 수수료가 들지 않아요. 동대문 시장에 물건을 하러 온 사람들이 뭐 신용장을 열고 제대로 거래를 하는 게 아니고 스테이블 코인을 지불을 하고 물건을 가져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이 이런 소액 무역업계뿐만 아니라 특히 인플레이션이 심한 나라에서는 국민들의 자국 통화보다는 달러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리플 스스로도 지금은 스테이블 코인을 내놨는데 이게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 있어요. 이런 식으로 리플의 장점은 이 송금에 특화되어 있고, 단점을 들여다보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너무나 중앙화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 노드 숫자도 적을 뿐만 아니라 팔십 퍼센트만 합의를 하면 그대로 승인이 되는, 그래서 처리 속도는 빠르지만 탈중앙화 기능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는 과도한 발행 물량이 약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지금 현재 들여다보면 리플사가 갖고 있는 물량이 전체 발행 물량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리고 리플 관계자들이 갖고 있는 게 지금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 합쳐서 거의 절반 가까이 돼요. 그래서 리플은 이 물량을 매월 초에 한 십억 개 정도씩만 순차적으로 지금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억 개도 쓰다가 남으면은 다시 어, 에스크로 계좌로 집어넣는 방법을 택해서 리플 가격의 압박을 줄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매월 초 십억 개씩 어, 풀리는 것에 대해서 시장은 굉장히 버겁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사실은 리플이 좀 진취적으로 어, 해결 방안을 좀 내놔야 됩니다.